자, 346번 x에 대한 다항식 fx를 이렇게 지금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얘를 x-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0이다 그랬는데, 이때 fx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을 q라고 하면 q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얼마냐. 일단 문제를 좀 적어보죠. 식으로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이거다. 근데 얘는 x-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 그리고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다고요. 그런데 이 qx, 그죠? 이 부분, 이 qx를 만약에 x 플러스 2로 나누면 뭐 몫이 있겠고 나머지 r이 있을 거다. 이 나머지 r이 얼마냐 이건데, 자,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x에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되니까 q 마이너스 2를 구하면 됩니다. 그럼 위에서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는 건데 p가 지금 뭔지 모르죠. 하지만 p는 요 식에서 양변에 x 대신에 1을 대입해서 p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지? 어떻게 됩니까? 1 대입하면 1 플러스 p 좌변, 이쪽은 다 없어지죠. 1 대입하면. 그래서 0이다 해서 p가 마이너스 1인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p는 마이너스 1. 그럼 이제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우리가 알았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q 마이너스 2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여기다가 x 대신에 양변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기만 하면 끝나겠네요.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8, 그리고 마이너스 1. 이쪽은 마이너스 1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3. 그쵸? 그 다음에 q 마이너스 2 이렇게 된 거죠. 우리가 구하는 것이 바로 얘입니다. 얘. 그죠? R. 그러면 요것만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얼마예요? 이건 마이너스 9, 얘는 마이너스 3이니까 나누면은 얘는 플러스 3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정리 관련된 문제는 일단 이렇게 식으로 적어놓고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하다.